회의가 늦게 끝나서 예, 조금 늦었습니다. 예. 아, 일단 준비한 브리핑문 먼저 읽고 예, 궁금하신 점 질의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의사협회 총무이사 겸 대변인 최안나입니다. 음, 국민 여러분께 다음 주에 예고된 어, 의료계의 집단 휴진 어, 예고에 얼마나 걱정이 많으십니까? 십칠 일 서울대를 시작으로 십팔 일 어, 전국 의사들이 휴진하지만 이는 정부의 잘못된 의료농단, 교육농단 정책을 바로잡기 위함이지 우리 국민들에게 해를 주고자 함이 아닙니다. 십팔 일에 진료가 예정되어 있는 환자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여러분의 주치의들께서 미리 조치하실 것이니 염려하지 마시고, 음, 걱정되시고 궁금하신 점은 다니시는 병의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정부에 의해서 사 개월간 지속되어 온 의료농단, 교육농단 사태는 조속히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후배인 전공의 의대생들이 시작하고 유지해온 투쟁이지만 이제는 의협을 중심으로 선배 의사들이 이 사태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더 이상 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의협에서는 우리 임현택 회장님과 음, 대한의학회 이진우 회장님, 또 전국의과대학 교수협의회 김창수 회장님, 전국의과대학 비상대책위원회 최창민 회장님을 대신하여 고범석 공보이사님, 또 그 외에도 서울대 비대위 강희경 위원장님, 고려대 그 임춘학 위원장님, 뭐 연세대 카대, 어, 울산대, 이제 각, 어, 그 의과대학의 비상대책위원회, 사실은 급하게 저희가 초청하느라고, 어, 많은 대학이 있지만 어제 오늘 주로, 어, 이제 전체 투표를 거쳐서 교수 투표를 거쳐서 의협의 그런 휴진 방향에, 음, 동참 의사를, 어, 밝혀주신, 어, 비상대책위원회 모두 참석하셔서 오늘 회의를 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전의교협, 전의비 등 각 대학 비대위원회는 의협을 중심으로 단일 대오의 형태로 굳건하게 지지하고 뭉쳐서 나아갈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통령님, 이 사태의 해결은 이제 의협과 대화하셔야 됩니다. 전 의료계의 뜻이 대화 창구는 의협으로 통일하고 하나로 움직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정부에서는 의협만 빼고 다른 단체를 개별적으로 접촉하며 이 사태 해결을 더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제 의협을 빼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잘못된 생각을 버리시고 이 사태를 조속히 해결할 방안을 의협과 함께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정부가 입장 변화를 보이지 않으면 다음 주부터 예정된 전국의 휴진 사태는 막을 수 없습니다. 비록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의협을 중심으로 모든 의료계는 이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계속 예, 방법을 찾겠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답을 주실 시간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마이크 갖다 드리시고요. 소속과 예, 예, 말씀 주십시오.
교수님, 위원장 단일교 해가지고 통일 의협으로 창구를 통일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정부 각 비대위에서 요구하는 정부에 요구하는 요구사항이 조금씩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회의에서 정부에 요구할 통일안을 만드신 건지.
네, 논의했고요. 예, 그것도 곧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의협을, 의협과 함께 정부가 이 사태를 조속히 해결을 하고 의료를 정상화한다, 정상화하려면 우리 수련병원, 전공의들이 지금 없는 수련병원, 의대생이 없는 의과대학이 정상화돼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어, 정부와 모든 논의를 할 수 있게 준비되었다고 이미 말씀드렸고, 이제 의협과 정부가 대화하실 시간이 됐습니다. 네.
다음 주 휴진이 실제로 이어지지 그 철회를 결정하려면 정부가 최우선 어떤 걸 근거로 해야 되나요?
심, 네, 그것도 예, 논의 중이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전공의와 의대생이 어, 전공의는 수련병원 다시 일할 수 있고 의대생이 다시 학업에 이룰 수 있도록 요구되어 있는 어, 요구사항이 있죠. 예, 그것에 대해서 이제는 의협과 논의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태가 여기까지 오는 것에 가장 큰 걸림돌이 정부가 의협과 대화하지 않는 겁니다. 의협을 일개헌의 단체로 치부하고 어, 의협과 대화하지 않고 지금 뭐 일부 대학, 일부 병원, 다른 단체들, 의협에 소속이 되어 있는 다른 단체들과만 논의를 하면서 어, 하셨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된 사태 해결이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회의에서는 모든 직역이, 특히 우리 교수님들, 지금 전체 휴진 의사를 밝혀주시고 계시는 교수님들이 의협을 중심으로 단일한 창구를 만들겠다는 것이 오늘의 회의 결과입니다. 네.
네, 엠비엔 신용수입니다. 뭐 간, 이게 아까 전에 입장문에서 말씀해 주신 부분에서 두 가지만 좀 혹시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해 주실까 좋겠다 싶어서 여쭤보는데, 그 오늘 회의에서 그 십팔 일 휴진 말고 지금 서울대나 연세대처럼 무기한 휴진에 대한 논의도 있었는지를 여쭤보고 싶고요. 한 가지는 지금 정부의 입장 변화를 계속 촉구를 하고 계신데 이 부분이 전공의에 대한 그 전공의에 대한 철회까지인 건지 아니면 현재까지 진행된 의료개혁과 의료 의대 증원을 그것까지 다 원점으로 재논의하자라고 하시는 건지 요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의 요구는 뭐 처음부터 뭐 다를 바가 없고요. 전공의 칠 대 사안이 나왔을 때부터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십팔 일 그 우리 휴진을 알리는 대표자 대회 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무기한인지 하루인지 이틀인지 어떤 투쟁 방향은 전적으로 정부에게 달려 있고, 그리고 저희 전공의 또 의대생들에게 지금 남발돼 있는 위법하고 비민주적이고 반인권적인 그러한 모든 부당 명령은 전부 취소되어야 됩니다. 네.
네.
어, 뭐 당연히죠. 당연하죠. 그거는.
네, 라프로시안 손희식입니다.
네. 네.
어, 십팔 일 날 이제 집단 휴진이 휴진을 하게 되실 경우에, 하게 될 경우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실 참여율이 상당히 낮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뭐 그 회원들의 휴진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서 의협 그리고 시도의사회가 뭐 준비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뭐 이 휴진 결정은 아시는 바와 같이 전국 의사 투표로 결정이 됐습니다. 구십 점 육 퍼센트라는 어 이제 놀라운 지지와 칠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참여 어 의사의 바탕으로 저희가 그 회원들의 뜻을 받들어서 지금 어 휴진을 계획하고 있는데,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국민 여러분, 저희는 휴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회원들이 뜻을 모아주는 것은 다 같이 의협을 중심으로 이 사태를 빨리 해결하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역대 모든 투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지지를 주시면서 사실은 후배들이 먼저 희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어, 부끄럽지 않은 선배로서 각자 예, 판단해서 참여해 주실 것으로 생각하고, 저희는 그, 그 상당히 높은 투표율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투표율 <laughs> 죄송합니다. 상당히 높은 어, 참여율을 휴진과 어, 휴진 참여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여기 마이크 먼저 대주신, 예.
지난번에 그 투표 참여하겠다고 했던 퍼센티지가 칠십삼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 칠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각 직역별 그 찬반율을 공개할 수 있는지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그게 따로 분석이 안 돼서 전체적으로 했고요. 저희가 그 각, 각 직역별로 투표율만 그때 공개됐습니다. 그때 보여드렸던 게 그게 답니다. 네. 뒤에, 예.
네, 티비조선 신경입니다. 먼저 그 십팔 일에 만약에 이제 정부가 이번 주말까지 대책을 내놓지 않으면 휴진 강행하시고 그 다음에 여의도 총궐기 대회도 같이 하시는 건지 그날 대략적인 일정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정부가 오늘 오전 브리핑에서 그 교수님들이 이렇게 무기한 휴진하고 십팔 일 휴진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다. 환자 동의 없는 휴진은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 그런 정부의 오전 입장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당일 일정은 어, 전국 휴진이고 전일, 전국에서 의사들이 전일 휴진합니다. 그리고 그 오후 두 시에 우리가 이제 멀리 계셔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마 다 같이 올라오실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전국에서 지금 의사들뿐만 아니고 이제 의사 뭐 이제 학생들, 전공의 또 그 가족까지 지금 참여 의사를 많이 밝혀주고 계셔서 아무튼 두 시에 그 여의도에서 저희가 전국 집회를 할 겁니다.
의료농단 저지 전국의사 총궐기대회이고 어, 정부가 죽인 의료 의사들이 살립시다라는 저희의 마지막 호소를 어, 이제 국민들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아, 그 다음에 뭐 물어보셨죠? 음.
아, 네. 오늘 오전에 정부가 네.
아, 예, 정부. 어, 기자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월 육일에 처음 이 발표를 할 때부터 그 퍼런 옷이 그거 뭐죠? 민방위 옷인가요? 그러니까 정부가 고의적으로 이런 의료 공백을 유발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위법적이고 반인권적인 그런 그 명령을 남발하면서 사실은 우리 전공의들 내쫓은 겁니다. 병원에서. 학생들도 내쫓은 겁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천 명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전혀 근거도 없는 것을 그냥 선거를 앞두고 하면서 어, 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정부가 매일같이 거의 매일같이 오늘까지도 하는 거는 법에 위법한 그런 부당한 명령의 남발일 뿐입니다. 휴진을 환자 동의받고 하라고 오전에 그러셨나요? 저희가 이제 회의하느라고 제가 그 워딩까지는 못 봤는데요. 의료법상 한 달 이상의 휴진을 해야 되는 경우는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휴진을 의료법에 지금 규정되어 있지 않은데 명령으로, 그러니까 휴진한다 그러면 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전공의들 뭐 한다 그러면 업무 개시, 사직한다 그러면 사직 금지. 정부가 이때까지 해온 게 그거밖에 없습니다. 정, 결국 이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이런 의료농단, 교육농단 사태를 벌였습니다. 기자님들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정부가 예고하고 있는 천오백 명 받으면 무너집니다. 교육 현장 무너지고, 그렇게 해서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고 의사들이 제대로 수련받지 못한 의사들이 한 해에 팔천 명씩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 국민들 이제까지 그래도 대한민국 의사들 믿고 자기 건강, 자기 몸 맡겼는데 정말 어, 정말 상상하고 싶지 않은 어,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거 지금이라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호소를 드리는 거고, 어, 누차에 걸쳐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이런 집단 휴진 외에는 지난 사 개월 동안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정말 각계에서 모든 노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천 명이라는 숫자는 건들지 말고 나머지 논의하자는 그 도대체 알 수 없는, 정부가 국민의 건강과 의료 환경과 우리의 미래 세대를 생각한다면 결코 할 수 없는 결정을 지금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민들, 환자들의 건강을 볼모로 잡고 있는 거는 저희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도 현장에서는 대규모 휴진 사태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전공의들이 떠난 자리를 막고 교수님들, 의사들 현장 지키고 있으면서 오늘이라도 정부가 입장 변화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간곡하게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네. 소속, 네, 먼저. 음.
네, 안녕하세요. 저 중앙일보 남수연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아까 대변인님께서 정부가 의협만 빼고 다른 단체들을 개별 접촉하면서 사태 해결을 더 어렵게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지난 구 일에 십팔 일 휴진을 예고하신 이후로 물밑에서라도 의협이랑 정부랑 소통이 아예 없었다는 의미인 건지, 아니면 의협과도 소통이 있긴 했지만 뭐 다른 교수 비대위들과 개별적으로 정부가 접촉하고 있는 게 좀 문제를 더 꼬이게 만든다 이렇게 보시는 건지 좀 명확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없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 머니투데이 박정열 기자입니다.
어디 계시죠?
머니투데이 여기
아, 네네. 음.
그 지금 의대 교수들이 이제 전면 휴진에 참여하는 이유가 전공의 때문인데, 그 지금 만약에 정부가 이제 어떤 대책이든지 지금 의대 교수들과 의협이 내놓은 그걸 이제 받을 때 지금 오늘 연석회의도 이제 전공의는 참여를 안 한다고 알고 있는데, 전공의들 참여를 확신을, 그러니까 전공의들이 돌아올 것이라고 확신을 하시는지 그 부분을 확답을 해주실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그렇죠. 예. 전공의들은 어, 사직하실 때도 개별적인 누구의 강요가 아니라 개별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셨습니다. 의대생도 그렇고 복귀도 개별적으로 판단해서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정부가 이렇게 의료 환경을 전면적으로 부숴버릴 수 있는 정책을 의사들을 계속 악마화하고 대표 단체를 폄하하면서 일방적으로 독선적으로 추진하면 어, 더 이상 미래에 희망이 없기 때문에 돌아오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이라도 정부가 의협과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제대로 된 논의 구조를 만드신다면 저희는 많은 후배들이 어, 개선에 어, 희망을 가지게 될 것이고, 물론 희망만 가지고 돌아오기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사 개월 동안 얼마나 악마화되고 얼마나 어, 우리 사회에서 의사로 살아간다는 것이 특히 어, 필수 의사, 뭐 이게 이 보상이 적은 이런 영역에 소신을 갖고 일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고 언제든지 정부의 그런 위법적인 부당한 명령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 전공의들과 의대생들이 지난 사 개월 동안 하, 그것을 알게 된 것이 너무 가슴 아픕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은 그나마 보상은 적고 어렵지만 하고자 했던 뜻을 꺾은 것에 제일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은 이 문제의 전문가인 의협과 함께 길을 찾아야 됩니다. 정부가 그럴 뜻을, 그럴 진정성을 보인다면 일단 전공의와 의대생들에게 내려진 이 부당한 위협적인 모든 명령을 전부 취소하고, 예, 그들에게 진정성 있게 이제는 의협과 어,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뜻을 어, 명확하게 하시고 실제로 행동에 들어간다면 어, 많은 후배들이 네, 다시 선택할 것이라고 저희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연석회의는 어, 처음부터 우리 전공의 단체에게 저희가 초청해 주십사 했던 거는 아닙니다. 어, 그런데 그 지난 대표자 대회도 그렇고 우리가 십팔 일 그 이제 궐기 대회도 그렇고 어, 그 국민 그 기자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그 잡아넣겠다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정부가. 응? 그리고 실제로 잡아넣겠다고 지금도 비대위 하셨던 우리 김택우 위원장님, 박명하 조직위원장님 다 조사받고 심지어 그런 의대생, 이렇게 전공의들과 의사들의 법률 지원을 해준 의협 법제이사마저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불러서. 어, 그래서 변호사협회에서 강력 항의하신 거 아실 겁니다. 살인자도 변호받을 권리가 있는데 이 정부의 부당한 정책에 맞서는 우리 전공의들을 지원했다는 이유로 변호사마저 지금, 어, 이게 조사를 하면서 법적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금 이렇게 하신 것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과가 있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러, 그러고 그것이 다 취소돼야지만 우리 후배들이 예, 어, 다시 희망을 가지고 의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네, 저 뒤에 손 들어주신 분.
네, 안녕하세요. 저 와이티엔 윤성훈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 창구 단일화 관련해서 전공의 협의회와 좀 직간접적인 소통이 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창구 단일화가 됐으니까 의협이 먼저 이제 그 정부에 좀 대화를 제안하실 의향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정부가 먼저 그 대화하자고 얘기를 꺼낼 때까지 좀 기다리실 건지.
아니, 저희는 계속 요구합니다. 오늘이라도 요구합니다. 네, 그래서 하고 전공의 단체는 지금 그 이, 이 모든 내용을 같이 공유는 합니다. 지금 박단 위원장이 저희의 정책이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연락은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표로서 이런 단체나 뭐 이런 모임이나 회의나 이렇게 참석하시는 것에 대해서 지금 어, 입장을 밝히지 않으신, 참석하지 않고 있으신 상태고, 이런 내용은 어, 뭐 당연히 저희가 공유를 하고 아마도 어, 정부가 주말까지 바로 입장 변화를 하지 않으면 어, 의협을 중심으로 아까 그 오늘 연석회의 하셨던 그 대한의학회 어, 교수협의회 또 비대위 교수 비대위 다 포함을 하고 우리 또 시도 대의원회까지 포함하는 범의료계 대책위원회가 이제, 이제, 이제 구성이 돼서 음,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어, 나갈 것이고 당연히 거기에는 우리 전공의 그 대표도 들어와 주십사 요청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사 개월 이렇게 아무 대책 없이 명령만 남발하면서 이렇게 의료계를 어, 의과 대학을 수련병원을 파탄시킨 것만으로도 지금 너무나 피해가 큽니다. 국민 건강, 어, 그동안 이 쌓아 올린 의료계의 어, 의료 체계를 부순 것은 사 개월만으로도 너무너무 여파가 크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것을 멈춰 주셔도 이것이 회복되는데 상당한 기간이 걸릴 것입니다. 여러분, 전공의가 나가 있어도 지금 이, 그, 교수님들이 정말 밤을 새워서 당직하면서 진료는 보십니다. 하지만 모든 연구, 모든 그 뭐 활동, 교수로서의 활동은 다 지금 어, 중단이 됐고 이 격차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정부가 전향적으로 답변을 주지 않으시면은 그 다음에 뭐 범대위 여러 가지 준비는 물론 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더 길어지기 전에 저희가 다음 주 이런 어, 전체 휴진에 어, 이런 집단 행동 들어가기 전에 부디 이번 주 내에 오늘이라도 정부가 의협과 함께 이 문제를 정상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그래야 뭐 그 다음 나머지도 논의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예, 대화의 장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저 아직 질문 더 남았는데요. 그럼 이제 그 대화 지금 오 일밖에 안 남은 상황이잖아요.
네,
그럼 대화 물꼬가 이제 시작이 된다면 그 십팔 일 휴진은 우선은 좀 중단하실 의향이 있는 건지 궁금하고, 그다음에 이제 십팔 일 휴진 이후에도 정부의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뭐 전일 휴진 혹은 무기한 휴진을 다시 좀 준비하실 의향이 있는 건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자, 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전향적으로 입장 변화가 있다면 물론 국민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대규모 휴진 사태, 십팔 일의 휴진 사태는 어, 저희가 회원들과 다시 의논해야 됩니다. 전 직역과. 이것은 제가 구 일 날 대표자 대회 후에 말씀드렸던 브리핑 내용하고 같습니다. 그런데 어, 그것은 이제 정부가 아직 아무런 변화도 정말 이월 달 이후로 지금까지 이 반보만큼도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 명은 갈 테니까 도대체 밑도 끝도 없이 나온 그 이천 명을 고집을 하면서 이렇게 의료계를 초토화시키고 있는 그것에서 반보도 요만큼도 움직이지 않는데 요만큼이라도 좀 움직여 주셔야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지, 그게 아니고 그냥 하나마나한 이야기만 하고 있으면 이 사태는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대학과 의과대학과 수련병원이 정상화돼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모든 논의를 할 준비가 의협을 중심으로 의료계는 됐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질문 안 하신 분부터 먼저. 네.
아, 예, 아시아경제 최태원입니다. 아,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창구도 단일화하고 요구안도 이제 통일하는 걸 논의하고 계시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제 뭐 박단 위원장이나 회의 참석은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까 내용 같은 거 전달은 다 하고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회신이 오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뭐 대전협 측의 조금 생각이나 방향성 같은 것도 이제 계속 최신화하면서 듣고 나서 함께 그 고려한 논의가 진행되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정부에서 의사 단체끼리만 만든 단일화는 이제 의료계 전체 단일화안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그 이제 비의사 단체인 뭐 예를 들면 뭐 병협이라던가 그런 곳을 이제 뭐 사전에 설득을 해서 좀 함께 발을 맞춰가는 방향성으로 할 계획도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병협도 그 의사단체죠. 예, 비의사단체는 아니, 물론 이제 경영다 단체이기는 한데, 어, 의협의 그 각 의사, 그 저희가 십사만 의사는 면허번호라고 그때 설명을 드렸고, 지금 이제 활동의사 십일만 천팔백육십일 명에 대한 대표 단체로서 의견은 다 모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전공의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궁금해하시는 건 압니다만, 전공의 단체는 계속 말씀드린 첫 번째 그 칠 대 요구사항 이후로 입장이 바뀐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의대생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까지 그 투쟁, 이 대정부 투쟁을 그분들이 다 하신 겁니다. 그분들은 이제 의협은 그분들의 의견을 그대로 존중하고, 그분들이 뭐 사법당국으로부터 부당한 어떤 법적 조치나 압력을 받지 않도록 최대한 지원하고, 또 특히 전공의들은 수입원이 끊긴 상태이기 때문에 경제적 지원이 있으면 처음에서 결국 저희 후배들을 보호하고 지원하는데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협을 중심으로 정부가 이 사태를 해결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 후배들도 개별적인 판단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뭐 단체가 들어오고 하는 이제 물론 범의료계라고 하면은 전공의 단체도 포함을 해서 저희가 또 다시 논의를 할 것입니다. 이제 그런데 지금으로서는 후배들에게 어떠한 부담도 주지 않고 어, 책임을 지거나 뭐 할 일이 있으면 저희 어, 의협을 중심으로 책임을 지고 예, 정부와 음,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정부가 처음에 아무 근거 없이 아무 대책 없이 내질렀던 그 이천 명 그거부터 의료계와 함께 예, 다시 논의하겠다라는 입장을 가져주셔야 됩니다.